정체성의 변화가 회복의 시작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소망 없는 이스라엘에게 다시 소망을 심어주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이렇게 부르시는 거죠. 나의 종 야곱아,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패배감에 젖어 있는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먼저 바꾸시는 거죠. 나는 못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택한 사람이다 하고 이제 정체성을 바꾸시는 거예요. 우리의 내면에서 나를 뭐라고 부르는지 여러분 조용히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의식 중에 이렇게 살아갈 때는 잘 못 느끼거든요. 조용히 내 내면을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그럼 그러면 내 내면에서 자기 스스로를 생각할 때에 아, 나는 안 돼, 나는 못났어, 나는 왜 이 정도밖에 안 되지, 나는 나의 삶은 왜 이것밖에 안 되지 않은 자꾸 부정적인 생각들이 내 안에서 일어나는 것은 아닌지, 우리를 정죄하고 우리를 깎아내리고 어, 우리를 이렇게 못났다고 자꾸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죠. 어, 사단이 하는 일이죠. 그래서 의식이 아니라 무의식 중에 나의 내면 깊숙한 곳에 내 스스로가 나를 무엇라고 생각하고 있는가 한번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내 자신을 자꾸 부정적 이미지로 만들어내고 내 스스로를 내가 자꾸 이렇게 끄집어 내리는 그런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으면 믿음으로 그것을 바꿀 필요가 있죠. 내 스스로를 바꿔야 돼요. 하나님 계속해서 우리를 너는 나의 종이야, 나의 택한 자야 하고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이 믿음의 정체성이 내 내면에 있는지, 어, 무의식 중에 내 내면 쪽 깊숙한 곳에 어, 이런 분명한 믿음의 정체성이 있는지 한번 점검할 필요가 있어요. 어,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며 하나님의 창조물인 것을 알았어요. 아, 하나님 나를 만드셨다, 하나님 나를 택하셨다 하는 것을 알았어요. 이 믿음의 정체성이 어, 능력의 어떤 정체성이 되려면 나에 대한 정체성뿐만 아니라 동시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그랬는데 그, 그러면 하나님이 누군데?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게 소용이 없죠. 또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그랬어. 그러면 하나님 누군데? 하나님이 별 볼 일 없는 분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정체성이 나에게 뭐 큰 힘이 되지는 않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는 나의 택한 백성이야 이야기해놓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이제 소개하시는 거죠. 내가 너를 택했는데 나는 이런 존재야 하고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 나의 다른 신이 없느니라. 하나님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먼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이시다 하고 이야기하고 있죠. 사실 우리는 왕정 국가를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왕이라는 개념이 분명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왕이라는 것은 한 국가의 주인이죠. 왕이 주인이고 백성들은 그 왕의 소유물로서 왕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왕은 자기의 백성들을 또한 지켜내는 어떤 그러한 의무가 있죠. 그러나 힘이 없는 백, 왕은 자기 백성들을 거의 지켜내지 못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소유물이기 때문에 자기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자기 백성들을 팔아 넘겨버릴 때가 많죠. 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는요, 두 눈이 뽑힌 채에 바벨론으로 비참하게 끌려갔습니다. 자기만 끌려간 게 아니라 더불어서 백성들도 다 이제 포로로 잡혀가는 거죠. 우리나라도 보면 그 병자호란이 일어나고 나서 그 청나라로 오십만의 이 포로가 끌려가거든요. 그러니까 왕이 힘이 없으면 자기 백성을 지키질 못합니다. 무슨 호란만 일어나면 끌려나와요. 그 병자호란 구 년 전에 정묘호란이라고 있었는데 그때도 수, 수만 명이 끌려갔습니다. 그렇게 이제 백성들을 지키질 못하는 거죠. 바벨론 포로지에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라를 잃었죠. 동시에 다윗의 계통에서 나오는 왕도 이제 더 이상 없는 겁니다. 왕도 없어졌어요. 하나님의 언약하신 왕이었는데 왕이 없어졌죠. 대신 자기들을 포로로 잡아간 그 왕을 이제 자기들의 왕으로 섬겨야 하는 겁니다. 그 왕이 완전히 하나님의 언약하신 다윗 왕조가 없어져 버리고 어, 자기들 포로 잡은 그 이방 나라 바벨론 왕을 왕으로 섬겨야 되는 비참한 신세가 된 거죠. 그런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이 선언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희의 왕이다 하는 겁니다. 내가 너희의 왕이다. 지금 섬기고 있는 바벨론 왕 너희 왕 아니다. 그리고 육적으로 다윗의 어떤 왕조에서 나오는 왕, 그것도 진정한 너희 왕이 아니다. 내가 너희의 왕이다 하고 하나님 이야기하신 거죠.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다. 내가 너희의 왕이다 하는 거죠. 그리고요, 이스라엘의 구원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구원자라는 단어의 뜻은 그들의 몸값을 지불하는 분, 그런 말입니다. 내가 너희의 몸값 지불하는 사람이다 하는 거죠. 이스라엘은 죄로 말미암아 팔려갔죠. 왕이 힘이 없어서, 왕이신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이스라엘을 못 지킨 게 아니고 하나님이 오히려 이들을 넘겨주셨죠. 왜요? 왕이신 하나님을 거역했기 때문에 넘겨주신 거죠. 우리가 범죄하면 죄의 빚진 자가 되어서 죄의 종으로 팔려가는 것과 마찬가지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 되셔서 우리의 몸값을 대신 지불해 주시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몸값을 대신 지불하신 거죠.
원래 왕이란 가장 백성들 앞에 나서서 백성들 앞에서 싸우는 존재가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왕이 부패하거나 왕이 힘이 없으면 그 백성들을 억압하고 오히려 백성들을 이제 팔아넘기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의 왕이다. 그런데, 그런데 나는 너희를 팔아넘기거나 너희를 억압하거나 너희들을 짓누르는 왕이 아니요, 너희를 보호하는 왕이다 하는 겁니다. 너희를 구원하는 왕이다. 나는 너희의 몸값을, 지금 너희가 바벨론으로 종으로 팔려갔는데 내가 너희의 몸값을 지불하는, 나는 너희의 그런 왕이다 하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이스라엘의 구원자, 몸값을 지불한 분이죠. 만군의 여호와, 이렇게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만군이라는, 만군이라는 단어는요, 존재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을 위해서 싸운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늘의 천군 천사뿐만 아니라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자연 만물이 하나님을 위해서 싸운다는 개념입니다. 평상시에 우리가 자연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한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 이제 이렇게 노래하곤 하잖아요. 그런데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싸운다는 겁니다. 그게 만군의 여호와 그런 의미입니다. 저 산의 나무도요, 들의 풀도요, 흐르는 개울도요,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일어나서 하나님을 위하여 싸운다 하는 겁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여러분, 우리가 마주하는 꽃이 됐든 나무가 됐든 들의 바람이 됐든 어떤 빗물이 됐든 그 어떤 거라도 여러분, 하나님을 위하여 싸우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이 명하시면 자연 만물이 일어나서 하나님을 위하여 싸우는 거죠. 우리는 모르는 거죠. 왜 비가 오는지, 왜 바람이 부는지, 왜 저 들의 풀이 자라나는지 우리는 모르는 거죠. 그러나 그 모든 자연 만물이 하나님의 군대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이 땅의 모든 자연 만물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말씀하십니다. 모든 일에는 시작이 있고 끝이 있잖아요. 모든 것의 시작이 하나님의 손에서 시작하고 모든 것의 완성이 하나님 손에서 완성된다 하는 거죠. 우리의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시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시작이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끝 또한 하나님 손에 달려 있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끝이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것은 우리의 현재가 어떤, 지금 현재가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소망을 잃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왜요? 끝이 하나님께 달려 있는 겁니다.
내가 현재가 너무 안 좋아요. 현재가 너무 절망적이에요. 그래도 소망을 잃지 않죠. 왜요? 그 끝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끝을 어떻게 완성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소망을 잃지 않는 거죠. 그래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간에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왜? 시작과 끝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렇죠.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요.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시작하신 이가 이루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작하신 이가 이루신다. 시작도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요, 완성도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하는 말씀이죠. 이 하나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셔요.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는지라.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신 일, 하나님이 완성하고자 하시는 일을 가로막거나 방해하거나 끼어들 수 있는 존재는 아무도 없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누구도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어떻게 간섭하거나 끼어들 존재가 없는 거. 오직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신 겁니다. 다른 신은 없다 하는 거죠. 정리해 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에요. 하나님의 종이요. 하나님이 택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시죠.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통솔해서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를 통솔해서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싸우게 하시는 분이죠. 만군의 여호와죠. 하나님이 시작이고 하나님이 끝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지며 그 누구도 방해하거나 훼방할 수 없는 분이죠. 하나님이 이런 분이죠. 그리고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요. 이 능력의 하나님을 우리는 아버지하고 부르는 겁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 이야기하시죠. 여러분, 누군가가 어떤 문제를 만나가지고 막 두려워하거나 겁을 내거나 막 염려가 많아요. 그런데 제가 그 걱정하지 마세요, 염려하지 마세요 그러면 무슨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 문제 내가 도와줄게, 그 문제 해결할 수 있게 해줄게, 그런 의미잖아요. 겁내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마라, 겁내지 말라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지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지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고, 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마, 겁내지 마, 아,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너를 책임질 거야 말씀하시니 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